다 봤어요. 무서워요.
진정해.
누가 누가 죽이고 절 때려보고 있었어요. 무서워요. 이 새끼들, 이 미친 새끼들 나 사람 취급 안 하네.
진정하렴.
야, 나 너무 반가워.
네, 팬이에요.
너가 와서 너무 기뻐.
나 안 들어가지는데?
어 뭐야 얘 맞는데?
있는데?
이 예은이가 그 예은이가 아니야?
말이 되게 어렵네.
나 왔어.
제가 예은이에요. 어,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왜 다 언니라고 하시는 거지?
언니 안녕하세요.
야 똘보가.
응?
똘보가 너는 웬만하면 쁘허 언니한테 인사하지 마, 알았어?
왜?
너, 너
왜? 뭐 말, 뭐가 그런데? 아, 씨발, 언니!
뭐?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저 새끼 저 말하는 거 봐요.
왜 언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야 똘보가 함부로 말 시키지 마. 야 말 시킬 때는 예은이를 통해서 말을 전달하도록 해.
오케이, 나 오늘 노마이크-
맞아, 전달해.
와 여기 정치 뒤지겠다.
오케이, 나 오늘 노마이크 빡겜.
입 닥치고 게임해야지.
노마이크 빡겜해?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저희 오프닝 같은 건 없어요?
아싸 편하다. 아 어몽어스는 마음 편하게 해야 돼. 미션이나 좀 할까? 어라라?
자수하세요! 제가 말하기 전에 자수하세요!
아니 이건 근데 진짜 볼 수밖에 없어. 너무 빨리 그거야.
누군데?
이건 들켰겠다.
오케이, 이번 한 번만 넘어가 드리죠.
아니 누군데?
아니, 왜 넘어가냐고? 왜 넘어가?
야, 잠깐만, 이거 네가 죽이고 네가 투표했지?
개소리야 미친!
그럼 왜 봐주는데?
아니 이거 머사님 어디 있었는데? 우리가 그
우리가?
말꼬리 끝까지 잡고 있는
이거 빨간색이 죽였어요.
빨간색이 죽이는 거 봤어?
아니, 대가리 고속으로 밀게요.
일단 이번
나 어딘지 물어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씨빨간 게 그 사람 죽여서 피 묻힌 거 아니야? 나랑님 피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이주야! 그래요, 제가 죽였어요.
왜 죽였어?
죽였어. 그래서 네가 죽었어.
어? 박리타 방금 꼴 봤는데 말투가? 인포 말투인데? 너냐? 이 새끼야? <laughs> 아니네. 시체는 어디지? 시체는 어디지? 시체는 어디지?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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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이거
아이고 다 죽었네.
뭐야?
누구인가?
이거 멋사 카드 긁는 곳 있잖아. 거기 보라색, 파랑색 둘이 같이 있는 거 보고 아 같이 있군 하고 내려갔는데 파랑색 사라지고 멋사가 살아있는 거야. 그래서 아 살인이 안 일어났구나 하고서는 강지랑 같이 그 안에 들어가서 멋사가 다운로드 다 받고 창고 쪽으로 내려갔던 것 같은데 바로 죽은 거야.
네.
나는 맵을 탐험 중이었어.
핑맨 너 어디 있어?
아 잠깐만 나 잠깐만 나 나 상부 엔진에 있었어.
핑맨이다,
지금 식당이야. 상부 엔진의 식당.
핑맨이 본 사람 손?
나 똘복이 형 아까 식당에서 한 바퀴 돌기 전에 봤어.
못 봤어.
식당에서 봤다고 나를?
어, 형 내려가는 거 봤어.
식당 간 적 없. 그거는 그건 투표 끝나자마자겠지 임마.
아 그니까 아까 봤다고 아까.
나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이 새끼 이거.
<laughs> 나 아니 나 아니 이 뭐 어떤 새끼가 김똘복 찍었어.
아, 나만 따라다니잖아. 아니, 나만 따라다니잖아. 그만 따라와. 아, 죽이고 싶네. 나 impostor 아니냐 왜? 가, 이 새끼야, 가!
넌 못 지나간다.
어? 이거 김똘복 죽냐?
왜 죽였어, 핑맨님? 왜 죽였어, 똘복이?
계속 쫓아다녀서 성가셨지?
아, 아 너무 꼴받게 해서 죽였어. 너무 꼴받게 해서. 아니 미친 새끼가 무슨 강아지 새끼도 아니고 하루 종일 따라다녀. 나 소시지 숨겨놨나 주머니에? 왜 따라오는 거지 갑자기?
어? 어? 뭐야?
얘네 진짜 몰랐구나.
아니 야 강지야, 너 아까 문 닫히는 타이밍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은? 정확히 나랑 핑맨이랑 갈라놨어.
뭐?
네가 문 닫아가지고.
아 진짜?
어 그래가지고 이 새끼 백 퍼센트네.
네,
내가 쫓아다녀서 사람 못 죽이니까 문 닫고 나랑 분리하려 그랬네.
아 근데 난 형이 죽었으면 싶긴 했어.
어.
일찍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삼거리 와드놔야지. 아 날먹해야지. <laughs> 아니 따라오는데. 가. 가 이 새끼야. 어? 어 잠깐만. 핑크 와드입니다. 자 위쪽으로 나나형님 멋사 올라갔는데 강지님 죽었습니다.
맞아요?
저는 살인자의 빙의에서 시체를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건 멋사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할 말이 있습니다. 저도 약간 의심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 저 텔포익 썼습니다.
아닙니다. 핑크 와드맨은 완전 선량한 시민입니다. 절대 의심하지 마세요.
근데 그거 근데 근데 저 진짜 아님.
아 저 새끼다.
내가 나나형이 언제 있었는데요?
야, 방금
진짜 안 죽였어 근데. 나 impostor 맞는데.
멋사 아니면 김똘복.
미친 새끼들아.
김똘복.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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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 아, 아, 미친 새끼야. 왜 신고 안 해줘?
뭐야?
삼거리 와드가 뽑혀 있었어요.
김똘복이네. 너가 내 때려서 죽였지 개새끼야.
나한테 욕했냐? 너도 죽여줄까? 어? 너도 죽여줄까?
어머 어머 어머.
예은아, 너 벌써 나 찍은 거야 혹시?
응.
아니 아니 내가 시체를 봤는데 춘향이랑 똘복이랑 앞에 서 있어.
난 춘향님이 죽이시길래 자포자기한 줄 알고.
자포자기한 줄 알고 지나가면 될 것을 굳이 달려가서 긴급 버튼을 눌렀습니다.
아니 뭐 거기서 신고하면 뭐, 뭐 하려나 신고를 아니 씨발 내 말하는데 자꾸 끊을래? 너도 죽여줄까? 너도 죽여줄까? 어? 나 말하잖아 끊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어, 뭐 또 상황극 같은 거 하려는 줄 알고 배려를 해준.
와 먼저 죽어서 다행이다.
아니 나나양 언니 똘복이 옆에서 벤트 타는 거 못 봤어요 언니?
안돼.
진짜 못 봤어.
안 보일 수 있어. 시야가 많이 좁아서.
그 죄송한데 쉬야가 아니라 시야요. 쉬야가 아니라 쉬야는 네 오줌이고요.
쉬 해야지 쉬.
아 나는 쉬 아니야. 나는
뒤졌다.
뒤졌다? 멋사가 뒤졌다.
멋사 뒤졌다는 게 웃기네. 아
뭐냐?
어, 어디 있었어?
이거 여기 시작 지점 밑에 잔디에 있는데?
뭐야? 너 못 봤는데.
울지 말고 말해봐.
으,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제가 사실 멋사가 죽인 게 아니에요. 제가 사실 멋사를 죽일 듯이 쳐다봤어요. 정당방위입니다.
원코?
아, 뭔데?
아니 근데 씨발 멋사가 마이크 안 끄고 다 뒤졌다 이러.
아, 아, 나 너무 웃겨서 미칠 것 같아. 아니, 저 새끼, 저 새끼 마이크 끼고 다 뒤졌다 이 지랄하고 있어.
아, 다 뒤졌다 이러길래 존나 웃겨서 걔 앞에 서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죽여버리더라고 나를.
아, 모른 척 했어야지.
아, 근데 다 뒤졌다는 뽑히기 전에 얘기한 거예요.
뭐라라? 이렇게 안 나오는데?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원코는 잘 즐기셨나요?
머싸 잠깐만.
아, 여기 사기네. 뭐 시간이 벌써 끝나요.
아 잠깐만 머싸님, 그럼 니값 하고 가세요. 추리 누구 있습니까?
오케이, 핑맨 형 네모까지 열심히.
오케이, 저 확실. 야, 인기 많다. 부럽다.
우와, 인기 투표 일 등.
와, 부럽다. 명탐정 멋사.
본인이 한 거야?
에?
뭐야?
아니 실은 내가 솔직히 머사님이 죽고 나서 아 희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춘향 언니를 내 편을 만들려고 벤트를 한번 탄 다음에
내 앞에서 벤트 탔어?
자, 자 가해자 나와서 벤트 타보세요.
환상의 벤트 아무 일도 없네. 아무 일도 없어.
야, 저거
아유, 참 속상하다야.
날막 날막. 얘가 impostor면 어떡하지 근데? 어? 어? <laughs> 어라라?
아니 뭐지 도대체? 일단 나나양은 아닐 거야. 왜냐면
지랄 지랄. 와드는 다 봤어요. 미친 새끼들이 내 앞에서 <laughs> 더블 킬 했어요. 이 새끼들 이 미친 새끼들 나 사람 취급 안 하네.
진정하렴. 진정하렴 와드야. 너 누가 그랬어 와드야.
아 와드 와드는 무서워요. 누가 죽이고 절 때려보고 있었어요.
오케이 알았다. 김똘복 당신이 칼을 두 개를
아 지랄 좀. 이 새끼 인천 쌍칼이야. 내가 봤어.
어... 그러니까 확실해졌어. 너희들은 나랑 어몽어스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몽어스 하는데 인원이 필요했던 거지, 그지? 아 지랄. 아.
아님 말공.
아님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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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몽어스 impostor 언제 걸려? 한 번은 안 걸리네 이게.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무슨 일이죠?
이거.
아, 또 벨트야?
아니 왜? 아니 왜?
벨트가 아니라 똘복님이 저 진짜 죽일 듯이 쫓아왔어요.
아, 지랄.
진짜!
멋사예요! 이거 멋사가 저를 살인적인 눈빛으로 쳐다봤어요.
아, 뭔 개소리야.
아니 뭔데요 그쪽은? 제가 죽을 뻔했다니까요?
쳐다보고 가서 리포트 눌렀잖아요.
아, 보지도 않았어요! 잠깐 오죠. 벽 봤어요, 벽, 벽! 아, 도끼병 진짜 다 자기 본 줄 알아! 오케이, 투표하겠습니다. 뒤져버리세요. 아, 왜 죽어? 이 미친 새끼들아!
아, 개웃기네. 어? 어? 내가 비치 않았나?
뭐야?
어라?
뭐야, 둘이나 죽었는데?
어라라?
네?
방금 봤는데 리, 리타님?
바로 위에 있던데?
나도 위에 있었는데?
나 리타랑 같이 있는데?
나 박리타 옆에 있었거든.
나만 거기 없었네?
어? 김똘복이다 이거.
누구누구
김똘복이 죽이고 벤트 탔다. 내가 봤을 때 김똘복이 그냥 다 칼, 칼부림 한 다음에 벤트 타고
이게- 이거
아, 화석 분리수거하고 있었다고. <laughs> 존나 어이없.
이거 왜 화석 분리수거 했죠? 시체 분리수거 같이 하려고 한 거 아닙니까? 이게 다 죽이고 내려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너무 뻔인데? 어, 나 이거 올라가면 죽는다. 뻔히 올라간다.
야, 똘보가 사람만 그렇게 죽이고 가면 어떡하냐.
야, 똘보가 그건 좀 아니지 진짜.
사형하자, 사형.
쏠게요.
즉사 즉사 쇼쇼쇼.
똘보기 쏠게요.
너희들도 다 죽고 싶냐? <laughs> 내 말을 들을 생각도 없었어 이 새끼.
아, 오케이. 나 투표 바꿀게. 나 번복할게. 나 투표지 찢었어 지금. 새로 할게. 얘기해봐.
지랄하지 마. 한번 시달려봐 이 새끼들아.
얘기해봐. 나도 투표 새로 할게. 말해보라고 이 살인자 새끼야! 어?
아니 어는 뭐가 어예요? 미친!
오케이 춘향님, 춘향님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먼저 말할게요.
맞아?
나한테 어몽어스 하자고 하면 죽인다.
네, 똘복님이 있어서 재밌었지. 오늘 지금 똘복님
그러면 오늘 재밌는 장면을 많이 찍어준 똘복이에게 박수 한번 쳐주고.
핑맨 형.
즉사를 죽어. 죽어버려.